자, 그래서 어, 지금 증시가 여전히 많이 빠지고 있고요. 어, 여전히 이 침체에 대한 부분들 어, 상당히 지금 깔아앉아 있는데, 어, 일단 십이월 산타 랠리에 대한 기대감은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희망을 가지고 어, 바라보시면 좋겠다. 아. 그래서 지금 작년에는 산타가 못 왔는데, 예, 십이월 어, 지금 요거 한 번은 올려, 올려줄 때가 됐다라고 생각이 돼요. 어, 그리고 이제 내년 어, 또 한 이 분기 정도까지, 예. 근데 중국에 대한 영향을, 영향을 받을 수 있겠다, 이런 보도가 나오는데요. 일단 러시아하고 지금 중국에 대한 이슈가 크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지금 에너지에 대한, 예, 위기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어, 이슈가 되고 있는데, 지금 이게 어느 정도냐? 아, 지금 일본이 후쿠시마 참사 잊었나? 일본 폐로 원전 재건설 수명 연장 추진. 예. 그래서 지금 이 지진으로 불안한, 아, 일본이, 예, 지금 이거를 육십 년 완화하는, 어, 안을 공개했다. 아, 그래서 어, 십일 년도, 어, 삼일일, 어, 지금 원전 참사를 잊었나? 아, 증설 안 하겠다. 어, 라고 했는데, 일본은 지금 왜 이럴까요? 어, 또 이제 위안부 문제에 대한 부분들, 어, 쭉 나오는데, 원전을 지금 키운다라는 부분이에요. 재생에너지, 어, 화력. 어, 그래서 앞으로 지금 에너지 확보전이 결국은, 어, 나라의 명운을, 어, 지금 어, 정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다. 어, 그래서 지금 이 혹독한 겨울을 어떻게 보내야 될 것인지 너무도, 어, 지금 추위에 떨고 있다. 어, 좌우지간 전쟁이 빨리 끝나야 되는데, 에, 러시아 내부적으로, 어, 어머니 뭐 연대라는, 에, 그쪽에서 좀 빨리 좀 끝냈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서 이 독재 정권이 끝나야, 아, 모두가, 어, 숨통이 트이고 앞으로 먹고 사는 일들을, 어, 이어갈 수 있다. 아, 이런 대목이고요. 그래서 지금 요 이슈, 어, 그리고 독일이 카타르에서 십오 년간 이백만 톤씩 엘엔지 공급받기로, 어, 노르트 스트림 원, 투가, 어, 지금 뭐 끝났죠. 어, 그래서 독일이 중국에도 가고, 어, 카타르도 가고, 어, 카타르는 지금 월드컵 탈락하고 불령의 대장, 아, 이런 대목인데, 자원지가 에너지 확보에, 예, 총력이다, 아, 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독일의 공장, 어, 국민들은 에너지 가격을 내려달라. 아, 지금 뭐 빵집 운영하시는 분도, 어, 이 전기세가 비싸니까 이걸 못 만드는 거예요. 비싸게 팔아야 되는데 비싸면 누가, 어, 사 먹을 사람이 없겠죠. 너무, 어, 가격이 세니까.
그래서 지금 에너지, 예, 글로벌적으로 어, 지금 너무 큰 이슈를 자리를 하고 있다. 아, 이런 대목이고요. 어, 우리나라도 <clears throat> 앞으로 이제 원전과 어, 지금 석유 석탄에 대한 신재생 에너지, 예, 이런 쪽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것은 저는 수소라고 봅니다. 그래서 수소에 대한 부분들 여차하면 이거를 어, 만들어서 판매도 할 수 있는, 예, 그래서 머리에서 에너지를 캐내는, 어, 여기에 총력을 다 해야 되겠다. 어, 이런 대목을 읽어볼 수 있는 대목이고요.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요 이슈, 중국 시민들 만리 방화벽 뚫고 공격, 당국 카톡 등 해외 에스엔에스도 차단. 어, 최근에 지금 알리페이가 카카오하고 이제 같이 결합이 됐죠. 어, 그래서 중국 내에서도 카카오 결제에 대한 부분들, 카카오페이, 예, 상당히 지금 고무적인데, 경비 쇼핑몰 폐쇄, 해외 택배를 취재하다 연행도, 어, 두드려 맞고, 어, 지금 이제 하는 소리가 코로나 걸려서 다친 거예요. 어, 이런 부분들. 그래서 너무나도 지금 안타깝다라는 부분이죠. 어, 그래서 지금 위드 코로나에 대한 부분들, 어, 또 이제 푸틴에 대한 퇴진, 이걸 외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지금 신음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 이슈, 어, 해결이 될 수 있을지, 어, 상당히 또 크다. 그리고 지금 이제 축구 관련해서 이강인 선발 출전 너라, 어, 지금 계속 올라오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이번 포르투갈전 하여간 뭐 퇴로가 없어요. 어, 지금 뭐 여기서 끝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 어, 지금 포르투갈전에 대한 열기도 굉장히 뜨겁고, 어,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희망은 살아있다. 아, 요런, 어, 대목이고요. 강성노조 심각하다며 노노, 어, 지금 갈등, 어, 그래서 대통령에 대한 입장이 연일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를 어떻게 뚫고 갈 것인지, 예, 화물연대이어 지하철 노조까지 일에서 팔 호선 비상수송 대책 마련에 대한 부분들, 임금구조 개선, 어, 인력, 안전인력 추, 어, 충원, 어, 작업환경 개선. 어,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뚫고 갈 것인지, 예, 그래서 결국은 돈이죠. 어, 그래서 이 지금 정규직, 비정규직, 무기직, 공무직, 예, 대체자, 아, 이런 갈등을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 어, 솔로몬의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어, 부분이고요. 규제 풀려도 살 사람 없다. 금리 멈추기 전 백약이 무효다. 규제 완화에도 아파트값 하락세 지속. 어, 은마아파트 지금 최근에, 예, 어, 지금 또 이제, 예, 그 이제 지역 이기주의다라고 해서 원희룡 장관이 또 들어갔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이런 재개발 재건축 지역, 어, 지금 지난번 김포 마산, 광명시흥, 어, 또 이제 뭐 이런 여의도, 어, 이런 데를 제외하고는 안 오를 거예요. 아마도. 어, 올라도 찔끔 오르겠죠. 어, 정부에서 지금 뭐 몽둥이 들고 두드려 잡고 있다. 아, 그리고 이제 외국인 투매, 예, 투기에 대한 부분들도 뿌리 뽑겠다. 특히 중국인 왕서방, 어, 미국, 캐나다, 어, 싱가폴, 어, 이런 대목인데, 어, 이제 부동산은 끝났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이런 트렌드에 대한 부분들도, 어, 쭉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블록파이 파산 신청, 비트코인 이 퍼센트 하락. 아, 그래서 에프티엑스에 대한 이슈가 있는데 블록파이가 결국은, 어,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로 위믹스에 대한 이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일단 이 파산한 업체들, 어, 지금 다 이제 제거가 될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튼실하고 지금 자금을 증명한 업체만 살아남는다는 거죠. 어, 그래서 바이낸스 짱펑자오가, 어, 지금 비트코인 매도를 하고, 우리 돈 이만큼 있어. 어, 건강하지? 우리 같이 니네도 증명해봐. 아, 그러면은, 어, 살려줄게. 예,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가상자산에 대한 부분들, 어, 지금 이제 얼마큼의 자본금이 있는지 현금을 까야 된다. 아, 쉽게 말해서 이 현금 까는 이런 이제, 어, 오픈 행사가 이어질 것이다. 이걸 못하면은 퇴출되겠죠. 어, 그래서 튼실한 거래소, 어, 이 정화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대목이고요. 불법 공매도 법인명 내년부터 공개, 국내 역차별 해소. 어, 왜 내년부터 공개인가요? 지금 하지? 예. 깜깜이 불법 공매도 끝. 금감원 오늘 증선위에 보고. 금융 실면제 유권 해석 결론. 외국계 불법 공매도 구십사 퍼센트 차지. 역차별을 해소하겠다. 아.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가 공매도 없었을 때 잘 갔습니다. 증시가 많이 올랐어요. 어, 근데 공매도 풀어주고 난 다음에, 예, 많이 빠지고 있죠. 그래서 왜 불법이냐, 어, 이 불법에 대한 부분들을 왜 열려나, 열어놨냐. 어, 그래서 대장동 두드려 잡듯이 증권도 한번 잡아봐라, 이런 대목이죠. 어, 그래서 지금 이 역차별에 대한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고, 윤석열 정부가 인정을 받으려면 증시에 대한 부분들 이것도 같이, 예, 잡아 나가야 돼요. 내부적 검토를 거의 마친 상태, 계속 감추고 있으면 불신이 더 커진다는 지적에 공감한다. 적극적 논의해야겠다. 논의는 그만, 어, 실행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외국계가 지금 구십오 퍼센트예요. 어, 그래서 어마어마한 지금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 어, 형벌을 강화하고 처벌 수위를 높여라. 어, 모르고 안 하는 거냐, 무식해서 못하는 거냐. 어, 공매도를 없애지 못한 이유는 권력자들 계좌 분리가 쉽기 때문이다. 어, 완전히 지금 뼈를 때려버렸어요. 공매도의 앞작이 금융위 반대가 아예 없습니다. 이야, 지금 이런 대목인데 국민들은 개돼지가 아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거 가지고 지난번 메리츠 같이 기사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상당히 이슈가 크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언론에서 지금 이런 얘기를 해야 됩니다. 뭐 지금 주가 피이알, 피비알 이런 소리는 그만하고, 어, 지금 이렇게 짓누르고 있는데, 그래서 앞으로 이게 개선이 될 때, 예, 우리 시장은 건강해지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날씨가 상당히 추워졌습니다. 아, 면역 관리, 아, 건강 관리, 예, 그리고 또 희망에 대한 멘탈 관리, 아, 잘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